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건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대강절 이 시간 이 땅에 우리의 구원자로 또 우리의 소망으로 오신 예수님을 날마다 묵상하며 기뻐하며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5절에서 34절입니다. 솔로몬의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안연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에 말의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만 2천이며 그 관장들은 각각 자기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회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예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저희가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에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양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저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저가 잠언 3천을 말하였고 그 노래는 1,005이며 저가 또 초목을 논하되 레바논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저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를 논한지라. 모든 민족 중에서 솔로몬의 지혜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 중에서 그 지혜를 들으러 왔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 4장은 이 솔로몬이 누렸던 그 부, 또 명예, 그리고 권력, 그리고 그의 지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다윗을 이어 왕이 된 후 이 이스라엘을 빠르게 하나로 통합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에는 이 12지파가 있었죠. 엄밀히 따지면 12지파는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으로 내려오는 그 야곱의 12아들로 시작된 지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한민족과 같은 경우죠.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성경 속에서도 이 12지파 안에는 끊임없는 갈등과 싸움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그 12명이 모두 배다른 어머니, 4명의 어머니에서 나온 족속들이기도 했고, 또 각기 시간이 지나면서 지파를 형성하고 살면서 각기 자기 나름대로의 공동체를 형성을 했었죠. 그래서 특히 이제 사사기 시대에는 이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11지파와의 그 싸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베냐민의 거의 이 진짜 이 모든 남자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래서 지파가 아예 없어질 뻔한 그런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갈등은 이 사울의 시대 그리고 다윗 시대에 아주 그냥 더 좀 심각하게 있었죠. 그래서 이 다윗이 자신의 지파였던 이 유다 지파는, 유다 족속은 다윗을 중심으로 뭉쳤지만 나머지 11지파는 이 또 다른 어떤 그룹을 형성을 했었죠. 그래서 사울 왕이 죽은 후에 유다에서 다윗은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지만 또 나머지 이스라엘 족속은 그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또 이 다윗은 그 이스라엘과의 그 북이스라엘과의 또 이렇게 싸움도 있었습니다. 이런 좀 갈등들이 계속 있었는데 이것을 드디어 솔로몬 때 하나로 묶은 거예요, 온전히. 그래서 열왕기상 4장 앞절에 보면 솔로몬이 너무나도 지혜롭게 나라의 지도자들을 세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때로부터 정말 신망 있고 실력 있는 사람들을 중요한 어떤 요직에 앉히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이 12지파를 통합하기 위해서 각 지파마다 한 명씩의 장관을, 그 지파를 대표하는 한 명씩의 장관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12명의 장관들이 각 지파의 자기가 대표가 되어서 이 솔로몬과 함께 또 이렇게 나라의 어떤 운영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또 함께 할 일들을 분담하고 이런 지혜롭게 아주 이 나라의 기틀을 좀 잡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솔로몬에게는 아주 큰 군사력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변 나라와의 이제 전쟁이 그치게 돼요. 그 이유는 이제 이스라엘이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이 압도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이제 주변의 나라들이 이제 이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25절에 보니까 솔로몬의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르기까지, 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거는 온 이스라엘의 그 영토를 의미하죠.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안연히 살았더라.
자기의 포도나무, 이 무화과나무 아래서 아주 편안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태평성대와 같은 이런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그것은 바로 솔로몬이 아주 지혜롭게 나라를 잘 통치하고 다스렸기 때문인데, 그 지혜는 결국 하나님이 기브온 산당에서 어제 말씀처럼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지혜와 총명, 그리고 부하지 않았던 힘, 어떤 부, 이 모든 것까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이 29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총명, 그리고 그 넓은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솔로몬의 지혜는 동양의 모든 사람들, 애굽의 모든 사람들, 그리고 당시 지혜롭다 여기는 모든 사람들, 어떤 민족의 지혜보다 뛰어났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바닷가의 모래같이 넓은 마음을 주셨다. 이것은 어떤 너그러운 마음이라기보다는 이 솔로몬의 지혜의 한계가 없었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넓은 지혜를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어떤 정치면 정치, 경제면 경제, 의학이면 의학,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32절에 보니까 잠언을 이 지혜로운 격언, 잠언을 3천을 말했고 노래는 1,005, 그리고 이 초목, 짐승, 새, 기어다니는 거, 물고기, 뭐 그 어떤 분야를 가리지 않고 다 그 지혜가 뛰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과사전과 같은 어떤 그런 지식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지혜와 지식은 좀 다르죠. 그것을 정말 삶 속에 잘 활용할 수 있는 지혜를 솔로몬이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솔로몬, 이런 왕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풍요롭게 번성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열왕기상 4장은 쭉 읽어보면 정말 이 솔로몬이, 이 사람이 정말 인간인가 할 정도로 이런 초인간적인 지혜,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솔로몬이 다스렸던 이스라엘이 얼마나 큰 번영과 풍요, 또 평화를 누렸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 열왕기상 4장은 이토록 자세하게 이 솔로몬의 이런 지혜와 힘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다는 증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현실의 크기에 비해 너무나도 크고 또 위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믿음으로 그 약속을 신뢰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불안과 염려가 있을 때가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75세에 받았잖아요. 그리고 어떤 약속을 받았습니까? 내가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바닷가의 모래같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는 수많은 자손을 너를 통해 이루게 하겠다. 그런데 그 약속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에게는 아들 하나 없었어요.
그리고 100살이 다 돼가도록 아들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현실적으로 다가왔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믿으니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여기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간직하는 방법입니다. 때로 이 믿음이 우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할 때도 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현실에 안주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는 분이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은 바로 솔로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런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런 믿음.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그러나 문제는 언제나 우리 인간에게 있는 것이죠. 사실 솔로몬에게 이렇게 자세하게 열왕기 4장에 이것을 표현하는 이유는요, 솔로몬의 삶이 끝까지 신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도록 신실하게 솔로몬에게 약속을 지키셨지만 솔로몬의 이 뒤에 말씀들을 쭉 보면 신실하게 하나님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이게 우리 인간의 문제인 것이죠. 기브온 산당에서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이 모든 지혜와 총명 그리고 구하지 않은 부와 명예까지 주시겠다 약속하시면서 솔로몬에게 단 한 가지를 이야기하셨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열왕기상 3장 14절에 내가 만일 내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이것은 다윗에게도 하신 동일한 말씀이셨어요. 다윗뿐만이 아니죠. 모든 사람에게, 또 지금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놀라운 축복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겠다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우리에겐 단 한 가지를 요구하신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걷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솔로몬도 젊은 시절에는 이런 귀한 삶을 살았지만 이 노년의 솔로몬은 결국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결국 솔로몬이 죽은 후 이 다윗과 솔로몬의 그 나라가 영원히 서지 못했어요. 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되고요. 결국은 이 두 남유다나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와 바벨론에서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아주 오랜 시간 이 나라가 회복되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되죠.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우리가 지켜야 될 약속을 솔로몬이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지난 삶 한번 여러분 돌아보시면 우리가 먼저 함께 부른 찬양처럼 오 신실하신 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안 미치신 것이 없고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은 삶의 순간이 없죠. 언제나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들 가운데 역사해 주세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한 것, 우리가 서원한 것, 우리가 약속한 것 그렇게 지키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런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이 대강절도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이 태초로부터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 보내주신 거예요. 그 약속을 성취해 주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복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나가시는데, 솔로몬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지켜나가시는데, 오늘 우리들의 삶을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신실하게 우리가 드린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 드린 우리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삶에 정말 많은 순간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힘들고 괴로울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기도합니까? 근데 그 기도의 내용 가운데 하나님, 내가 이 문제만 해결이 되면, 내가 지금 이 상황만 벗어나면, 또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최선을 다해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내가 더욱더 주님 붙잡겠습니다. 내가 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겠습니다. 내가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일꾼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기도를 아마 우리가 했을 거예요. 여러분 한번 지나간 여러분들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기도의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대강절의 아침 다시 한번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이거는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하나님의 가장 큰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죄에서 그 은혜를 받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작은 하나님께 드린 약속조차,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조차 순종하지 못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현실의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 주저앉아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결단하고, 정말 우리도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신실하게 하나님께 약속을 행하며 지키며 살아가는 귀한 삶 되게 해달라고 함께 결단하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에게 약속을 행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 삶 가운데서도 언제나 하나님 우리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드린 약속을 우리 스스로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계속해서 우리 이은승 권사님 남편분 위해서 여러분 계속해서 이제 수술 후 또 치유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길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 민족 교회 가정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